네.
뭐, 한 명 초대를.
아, 제가 나갔어요.
아, 나구나. 오케이, 오케이.
해드려요.
프롤조 아우님 초대할게. 딱 봐도 겸지 시청자. 대박.
진캐 시청자인데?
겸지 시청자 아니야?
나 방송 중 아닌데?
아, 그래? 가자. 아, 뿌렸구나.
오,
도핑 할까요?
네, 도핑 지금 바로 올리세요.
뭐야, 칼로스 아니야?
칼로스 맞지? 왜?
아, 아무도 없어서.
갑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이고, 나와버렸네.
VIP도 사야 돼. 준환,
준비되면 갑니다.
준환, 준환.
오케이. 갑니다. 자, 3, 2, 1, go. 뭐야, 인기도 안 떴네. 이씨, 너무 늦었어.
뭐야?
오른쪽. 버프 다 올리시고, 이제 준비.
연어.
이제 텔포 타. 원래 늦게 타해. Bind 넣어주세요.
돼지 잘 어울리네.
하! 어이없어, 진짜. 진짜 개얼탱, 진짜.
<laughs> 잘 어울리시는데요?
하! 진짜 얼탱.
자, 우측 풀면 됩니다. 딜 조절 좀 하고. 0.6%까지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컷. 와, 뭐야. 아, 이거를 해둘까? 아이고. 레이저.
왼비.
레이저 조심. 레이저, 레이저. 2, 1, 레이저. Bind 아무나 넣어보세요.
오케이, 제가 썼어요.
오케이. 좋고요. 자, 6초에 레이저입니다. 7.
네.
오케이, 잡읍시다. 이제 갑시다.
고고!
오케이. 아래로 바로 찍기 조심. 내려올 때 찍기입니다. 찍기 조심. 바로 go. 오케이. 자, 쟤네 무적. 찍기 조심. 이제 위로 올라가도 돼요. 텔포 다 뺐습니다.
한 칸 더. 그리고 게이지 준비.
오케이.
찍입니다.
찍기. 공 나왔어요, 공.
오케이. 2번 저.
내 거.
아이고. 아, 뭐야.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오케이. 텔 1층. 계속 맞춰주세요.
브레스 브레스.
1층 브레스. 오케이.
다음 제가.
구석에 누구?
아이고, 이거 누가 분이 수상하네.
까비. 가운데 좀. 내가 뭐야, 이게 안 됐어?
아무도 안 하네.
오케이.
찾았나?
네.
1층 왼쪽.
1층 왼쪽, 1층 왼쪽. 찍.
찍 조심. 1층.
이건 제가 할게요. 아이고.
오케이. 아, 잠깐만, 나 하트 뒤진 것 같은데? 안 죽었나? 아, 이럴 줄 알았다, 씨.
나?
3층 왼쪽. 찍기.
찍 조심. 와, 잠깐만. 아, 이런. 이게 걸리네. 한 번 더 이동했는데.
1층 왼쪽.
올 오른쪽으로 턴.
오케이.
네.
3층 왼쪽이요.
한번 더 까놔야겠다. 찍 조심.
찍기, 찍기, 찍기. 중앙.
중앙.
이제 죽입시다. 죽여요. 패턴 나오기 전에 죽이는 게 정배.
1층 오른쪽.
네.
오케이, 좋아요.
굿, 굿. 오비 조심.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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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위 5위 나왔습니다.
2개 두 개 남았어. 왼쪽이.
왼위. 아이고. 걸렸나? 아, 잠깐. 오케이. 오케이, 5위. 풀어버립시다. 좋아요. 오리진 좀만 늦게. 극딜 좀만 늦게요. 일부러 빨리 들어왔어.
아, 씨. 프리드 끊겼다.
까비.
간다?
아, 예. 좀만 더, 좀만 더 천천히. 지금. 가자. Bind 걸어주세요. 극딜 동안.
이거.
타임리프 엠버 굴렸습니다.
아니, 이제 끝나요.
재능무적 쭉 입고 딜. 킥 조심. 자, 이제 컷. 자, 그리고 전탄 날라옵니다. 전탄 조심해.
아이고.
드론. 아이고, 이게 맞아? 오케이, 전탄 날라옵니다. 이.
전부 다 왼쪽으로 턴. 48, 36.
2층 왼쪽. 찍기 찍기 찍기.
찍어요.
찍 조심. 3, 2, 1, 레이저 조심.
중앙이에요.
26.
3층 왼쪽.
오케이. 자, 3, 2, 1, 레이저. 와. 1층 조심. 찍 조심.
찍 찍기 찍기. 2층 왼쪽.
레이저 조심. 3, 2, 1. 풀렸다. 게이드.
나이스.
브레스 브레스.
드론 해주세요. 오케이, 브레스 빠졌고. 보스 1층 그대로.